왜 화가 났는데? 왜 또 로비가 됐어? 헉, 누가 이렇게 짖어? 로리야. 아 좋아. 아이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로리야 일로 와. 간식 먹자. 간식 먹자. 간식. 로리 안 돼. 거기 일로 와. 간식 먹자. 엄마가 줄게. 로리 간식 엄마가 줄게요. 간식 먹자. 얘 뭐 하나 줘도 돼요? 일로 와, 로리. 간식 먹자. 너도 간식 좋아해? 알았어. 하나 먹어. 아, 싫어. 우리 안 좋아하나 봐요.
아니 갑자기 사람
아, 야.
응, 응, 응.
짜파게티 2개 해? 라면 먹지 말고? 그래? 넣어주세요. <laughs> 넣어야 될 것 같아. 이따 양머리 하자. 왜? 왜? 뭐 이렇게 또 말이 많아졌어? 자, 여보.
응,
정놀이, 거기 또 막 갈 거야? 근데 우리밖에 없어서 너무 좋다.
응, 그러니까.
로리 지금 쉬하고 있어. <laughs> 다행히 기저귀 차서. 자기야, 좋아. 너무 좋다.
응.
댕이 됐어, 로리야.
아들아, 자자 좀. 아빠
로리야, 아빠 너무 좋아.
내 집이 아니야.
맞아. 진짜 나가고 싶나 보다. 로리야, 간식 줘. 로리 나갈까? 나갈까? 나가서 친구 만날까? 친구. 로리야. 어디가?
어저께 주워 먹은 게 배 아프다.
안녕. 아유, 어이. 몇 살이에요? 아, 누나다.
누나. 아, 그래요? 이뻐해주는 거 알아가지고 그런 것 같아. 찜질방 좋아? 우와. 우와. 어이구. 아빠 눕는데. 로리도 누울래? 자기가 누워.
야, 아까 자기 나가고 나서 커플
어. 어때?
에이,
로리야, 뜨거워?
응. 아니야, 뜨겁진 않아.
로리 잘하는데? 종로리. 그래가지고 집에 가서 오빠 쉬자. 로리. 로리. 뭐 하고 싶은데? 눈에 쌍꺼풀 졌어.
색다른 경험이지.
아이고, 아이고 잘 먹네. 이거 하나 먹어? 아이고 이뻐. 옳지.